안녕하세요, gamzzang입니다. 건강히 잘 계시죠? 직접 두부를 만들어서 파는 두부 맛집에 다녀왔습니다. 보통 그런 집들은 집에 갈 때 가져가라고 비지를 이렇게 무료로 제공해주고 하잖아요. 국산콩이라길래 냉큼 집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비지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드는 거 어렵지 않아요. 이 재료들 다 섞어주면 돼요. 파! 파란 부분 쓸게요. 색깔 때문에. 고추 싫으신 분들은 안 넣어도 돼요. 오래전에 두부전 만든 적 있었잖아요. 그때랑 비슷해요. 여기에 달걀 하나 넣고요. 더 넣고 싶으시면 두 개 넣으셔도 돼요. 저는 하나만 넣을게요. 진간장 한 스푼, 잘 붙여지라고 쌀 부침가루 이 정도 양이면 한 스푼, 두 스푼, 전분가루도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 한 스푼. 끈기가 생기게 좀 치대주세요. 흡사 녹두전이랑 비슷해요. 음, 녹두 대신에 비지를 쓴 거죠. 금체질이 아니신 분들은 여기 베이컨이나 돼지고기 그런 거 넣으세요. 그러면 더 맛있어요. 자, 혀끝으로 간을 살짝 볼게요. 약간 싱거운 느낌이 나요. 나머지 간은 소금으로 하겠습니다. 후추도 똔똔똔. 이걸 부쳐볼게요. 식용유 카놀라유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전을 부칠 때는 기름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부쳐볼게요.
비지전입니다. 그냥 딱 봤을 때는 완자 같기도 하고 녹두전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맛볼게요. 와, 고소하다. 이거 비지로 만든 거라고 말 안 하면 뭔지 모를 것 같아요. 빈대떡 같아요. 짱구 여러분, 앞으로 두부 전문점에 가서 어, 문 밖에 내놓은 비지가 있거든 꼭 가지고 오세요. 그래서 이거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어, 꽤 고소하고 맛있고 어, 몸에도 좋고 다이어트 식품도 될 것 같아요. 밥 대신 먹어도 될 것 같고. gamzzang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